이 오픈 코드, 그러니까 이 키에서 쓸 수 있는 오픈 코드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코드를 잡으면은 어디를 잡죠? 이게 다 누르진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오픈 코드, 그러니까 즉 개방현을 사용한 코드를 오픈 코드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이 코드라고 하기도 하고 barre 코드라고 하기도 하는데, 여기 집게손가락 쫙 다 눌러주는 거, capo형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걸 갖다가 이제 뭐 barre 코드라고 하나? 그럴 거예요 아마 대충. 하이 코드, barre 코드 이렇게 하는데, 사실 힘들죠. barre 코드 계속 잡으면은. 그래서 웬만하면 실제로 뭐 싱어송라이터 같은 경우는 capo를 많이 쓰죠. capo를. 그래야지 또 연주하면서 노래 부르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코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비로운 코드예요. 사실은 키 자체가 그 기타하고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왜냐면 지금 설명하지만은 이 코드하고 A 코드가 그렇습니다. 이 코드하고 A 코드가 기타랑은 제일 잘 어울리는 코드예요. 키라고 봐요. 그리고 뭐 그 다음은 뭐 G 아니면 C 이 정도. 그래서 이 코드나 A 코드는 좀 환상적입니다. 이 코드 보시면은 누르는 게 어떻게 되냐면은 3번, 4번, 5번 줄만 누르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키의 노래에서 1번, 2번, 6번은 계속해서 일종의 패드 톤으로 쓸 수 있어요. 패드라는 게 뭐냐면 계속 깔아주는 거죠. 그냥 계속 쭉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가 계속 깔고 가니까 신비롭고 몽환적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물론 초보자가 이걸 연습하기에는 좀 그럴 수 있어요. 초보자는 정직하게 그냥 제대로 된 코드를 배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 키에 맞는 그 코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범용성 있는 코드가 있고, 어떤 코드는 뭐 일반적으로 제너럴하게 그냥 아무 곡에서나 쓸 수 있는 코드를 배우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그러나 우리가 이제 곡을 접하다 보면은 어떤 코드를 알게 되냐면은 그 곡에 적합한 코드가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곡에 해당하는 코드를 사용하면 되는 거지, 뭐 굳이 내가 알고 있는 코드를 딱 정해놓고 그걸만 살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연주해 보시다 보면은 이제 경험이 쌓이시다 보면 알게 돼요. 그게 무슨 말인지, 제가 하는 얘기가. 왜냐면은 예를 들면은 G라는 것도 원래는 우리가 이제 처음에 이렇게 배우죠. 이게 이렇게 치기도 하는데 이렇게 잡기도 하고 이렇게 잡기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추천은 보통 선생님들이 이렇게 잡지 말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렇게 잡는 것이 뭐 장기적으로 좋다. 나중에는 결국 내가 이거 바꾸려고 굉장히 고생했다. 뭐 이정선 씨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나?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하여간 당연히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게 맞습니다. 새끼손가락으로 3분 프렛, 1번 줄 3분 fret을 눌러주는 게 맞아요. 그리고 뭐 그래야지 왜 좋냐면은 이게 C 코드로 변환하는 게 굉장히 쉬워요. 심지어는 G에서 C 코드 이렇게 싹 갈 때 소리 멋있죠. 뭘 안 뗐습니까? 새끼손가락 안 뗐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G에서 쓰기보다는 C 코드 계열의 곡을 연주할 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F조차도 하이 코드, 하이 코드도 안 잡아요. 오픈 코드로 가는데 어떻게? 이게 F예요, F. 움직임도 거의 없습니다. 손가락만 몇 개 이렇게 차례로 요거 잡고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한 줄씩 내려가 주면 돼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런 거 쓸 땐 당연히 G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제 계속 3점포로 빠지고 있는데 얘가 이 코드 설명하다가 이제 갑자기 C, G가 나와버려가지고 어쨌든 이게 이렇게 잡아주는데 G를 좋은데 그러나 G도 이렇게 잡기도 합니다. 특히 G 키의 곡에서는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C로 넘어갈 때 G만의 C add 9이라는 코드를 쓸 수가 있어요. 이게 멋지죠. 또 이 코드 이게 굉장히 도시적이고 팝적인 느낌을 내주는 거거든요. 이게 add 9이. 그래서 G에서 또 한 줄 내려가는 거냐 이렇게. 거기에다 심지어는 D까지 들어갈 때 이렇게 D에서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D sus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G에서는 뭐를 코드 패드 톤으로 쓰냐면은 패드로 사용하냐면은 바로 레와 솔 1번 줄 2번 줄에 레와 솔을 눌러주고 다른 것만 변화시키는 거예요. 심지어 E 마이너까지. 계속 내 새끼손가락과 약지는 여기만 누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패드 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Pad tone. Pad tone을 이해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훨씬 더 신비롭고 풍성한 사운드로 연주를 할 수 있어요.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기타 연주를 하면서.
pad tone 잘 기억해주고, E는 그 pad tone의 이 키는 바로 pad tone의 집합, 뭐랄까 총체적인 어떤 그런 거죠. 왜냐하면 E 자체가 어떻게 잡냐? 3번, 4번, 5번만 잡기 때문에 여기서 이 키에서 나오는 모든 코드를 3번, 4번, 5번만 잡아주면 돼요. 이해하십니까? 그럼 나머지 1번, 2번, 6번은 E에서의 pad tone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쭉 깔고 하는 걸로. 이거는 계속 깔고 하는 거예요. 이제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이제 E하고 A가 알죠? A. A도 절대로 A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2, 3, 4번을 잡는 A를 잡질 않아요. 어떻게 잡아요? 바로 3번, 4번만 잡습니다. 이게 정확하게는 A2 또는 A add 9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이 좋죠. 그 다음에 당연히 B에서도 3번, 4번만 잡기 때문에 원래 하이 코드로 하면 이게 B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서 3, 4, 5번 줄만 잡아주는 거죠. 다 떼고. 그래서 잡기도 편하고 소리도 멋있고 일거양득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그 다음에 E, A, 아니 A가 아니라 E였네. E, A, E, E. 그 다음에 C# 마이너, C# 마이너 마찬가지예요. C# 마이너. C# 마이너 원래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다른 거 다 떼고 3, 4, 5번만 잡으면 돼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마이너 느낌이 안 나요. C# 마이너는 이렇게 잡아보니까. 그래서 C# 마이너는 요거 두 번째 손가락, 2번 손가락을 원래 C# 마이너 형태로 잡아주는 게 조금 낫습니다. 근데 느낌이 C# 마이너 느낌을 확실히 내주는 거죠, 얘가. 뭐 그냥 띄었다 붙였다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역시 F# 마이너 똑같습니다. 3번, 4번, 5번만. 원래 F# 마이너 코드에서 3번, 4번, 5번만 잡고 다른 건 다 개방시킨다고 하면 돼요. C# 마이너 마찬가지. 이게 다 이 키에서 쓰이는 주요 6개 코드입니다. 핵심적인 메이저, 마이너 합쳐가지고 쓰는 6개 코드죠.
E, F sharp minor, G sharp minor, 심지어 A를 이렇게 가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수도 있어요. B도 마찬가지. 원래 하이 코드에서 원래는 똑같아요. 1번, 2번, 4번, 6번만, 아니 1번, 2번, 6번은 오픈, 나머지는 누른다 라는 생각. 그걸로 코드를 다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사실 저도 <clears throat> 이거를 뭐 어디서 배우진 않았습니다. 배우진 않고 착안을 한 거죠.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되, 물론 들어보긴 했어요. 들어보니까 아 저게 무슨 뜻이구나. 아 이게 결국은 그 pentatonice를 쓰는 거구나. 딴 거를 딱 알게 되니까 다음부터는 만드는 거죠, 코드를. 그래서 본인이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원리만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개방현을 사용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리가 훨씬 몽환적이고 환상적이죠. 이 곡을 한번 가로수 그늘 아래를, 가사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까먹었네. <laughs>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두네 가로수 그늘 아래. 처음에 라일락이었던 것 같은데 또 틀렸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연주한 영상은 제가 올렸으니까요. 예, 여기까지.